태양의 자동차로 요즘 핫하게 뜨는 자동차죠. 렉서스 500h 오늘 준비했습니다. 용인 서킷인데요. 오늘 LC500 타고 용인 서킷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C500h 타고 서킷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차니까
네, 저희 주행 들어가시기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제 기어 레버 같은 경우는
시동을 켰지만 우렁찬 엔진 소리가 들리지 않고요. 그냥 조용히 준비 상태입니다. 하나, 둘, 약 2.3회전, 2.2회전 정도 하는데 아주 타이트한 조향비죠. 역시 고성능 스포츠카에 어울리는 그런 스티어링 휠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변속 레버가 아주 손에 쏙 들어오는데요. Shift by wire 방식입니다. 그리고 주차는 별도의 버튼으로 하고요. 변속 레버를 오른쪽으로 밀어서 조작을 합니다.
V6 3.5L 엔진에 359마력의 힘을 내고요. 판매 가격 1억 8천만 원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주 앞쪽에 선명하게 보이네요. 자, 하이브리드 자동차고 연비가 10.9km가 되네요. 부드럽게 하지만 강하게 나가는데요. 자, 공차 중량이 2010kg으로 약 2톤을 조금 넘는 몸무게죠. 자, 고속 주행 구간 이제 200km를 넘기네요. 자, 브레이크 좋습니다. 200km에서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차체 흔들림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정확하게 안정감 있게 속도를 제어합니다. 이제 uphill에서 헤어핀이죠. 야, 힘 좋습니다. 언덕길 올라가는데 전혀 힘들어하지 않는데요. 자, 이 차 multi-stage 하이브리드 시스템 변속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변속 시스템이 multi-stage 하이브리드 시스템인데요. planetary 기어, 유성기어와 4단 기어 조합으로 구성되죠. 4단 변속기가 10단으로 변속감을 제공을 합니다. 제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약 10단의 변속감을 제공을 하는 거죠. 이 차 하이브리드 말고 LC500인 경우에는 10단 변속기가 실제로 들어가 있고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에는 유성기어와 4단 기어 조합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3.5리터 엔진은 299마력, 그리고 두 개의 모터 179마력, 그리고 시스템 출력은 359마력의 힘을 내게 됩니다. 자, 계기판은 하나의 둥근 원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LFA 타입의 계기판이죠. 자, 주행 모드는 이쪽 앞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커스텀. 자, 직선로에서 140, 끝에서 160까지, 160 직전에서 턴. 자, 이 차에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전에 비해서 약 20kg가량 무게를 줄였고요. 리튬이온 이전에는 니켈 메탈 하이브리드 배터리였는데 리튬이온 배터리로 교체를 하면서 무게를 줄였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 차의 속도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급제동했는데, 이야, 차 브레이크 끝내줍니다. 시속 200에서 급제동을 했는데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속도를 제어를 합니다. 차체의 흔들림이 없고요. 자, 코너에서 아주 강하게 돌아가는데 잘 잡아줍니다. ECS가 정확하게 개입을 하는데요.
아쉽지만 앞에 그립을 못 만났습니다.
자, 지금 스포츠 플러스 모드입니다.
두 곳이 남았었는데
자, 컴포트 모드 뭐 이런 상태가 되고요.
하나는 그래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점프했다가
에코 모드도 있네요.
느껴보시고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한 바퀴 정도
야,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이 울부짖는 이런 느낌 아주 좋습니다. 차체가 고속에서도 절대 균형을 잃지 않습니다. 안정된 모습을 시종일관 유지하고 있고요. 고속에서의 코너 그리고 제동에서도 상당히 안정감 있게 차체가 반응을 합니다. 자, 타이어가 245 40R 21이 앞에 들어가 있고요. 뒤에 275 35R 21 사이즈의 타이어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행 딱 시작하는.
275에 35 그리고 21인치 FR 방식이죠. 앞엔진의 리어 드라이브 방식으로 구동을 합니다. 상당히 안정감 있는 무게 배분, 차체의 무게 배분이 앞뒤로 잘 균형적으로 배분되어 있고요.
네, 이제 저희 마지막 코너 향해서 진입하겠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의 지름은 365mm입니다. 야, 횡지가 상당히 걸리는데요.
60에서 70.
자, 미끌림 없이 잘 돌아갑니다. 자, 고속 질주.
자, 200을 터치하면서 속도를 줄이고요. 다시 고속 선회, 이어지는 uphill. 자, 차가 미끄러질 법도 한데, 야, oversteer, understeer가 일어날 법도 한데요. 잘 돌아나갑니다. 야, 좋네요. 제동. 진짜 마음에 듭니다. 가격이 좀 있죠? 1억 8천만 원입니다. 아주 LC500에 비해서 역시 500H가 훨씬 부드럽습니다. 다루기도 좋고요. 편안하고요. 그렇다고 힘이 모자라거나 그런 건 아니죠. 충분히 힘을 씁니다. 넘치죠. 넘치는 힘입니다. 자, 200을 찍었고요. 자, 브레이크. 자, 차가 몸이 옆으로 기우는데요. 시트가 딱 잘 받쳐줍니다. 자, 지금 헤어핀인데요. 몸이 많이 기울죠. 하지만 시트의 옆부분이 운전자의 몸을 하중을 제대로 딱 받아줍니다. 자, 약간 oversteer가 느껴지는데요. 역시 속도 제어를 해야 되겠죠. 자, M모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M모드인데요. 지금 4단.
헤어핀 구간에서 브레이킹 충분히 해주시고요. 스티어링 약 60km 정도로 여유 있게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 훨씬 부드럽게 돌아가네요.
두 번째 마지막 헤어핀 코너 구간입니다. 이 구간도 역시 마찬가지로 진입은 최대한 감속해 주시고요.
자, 하이브리드 변속기 특유의 그런 변속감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 일부러 좀 거리가 가까워서 이 구간을 좀 사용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자, 경고등도 뜨네요. 앞차와의 차간거리가 가까워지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경고등도 뜹니다.
자, 저희 마지막 그룹 차량이 마지막 코너 돌고 있는데요. 저희는 지금 마지막 코스 빠져나가면서 직진 구간 한번 다시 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아까 스포츠 모드였고요. 이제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다시 타보겠습니다.
자, 브레이킹 구간 확인해 주시면서 약 80km까지 충분히 미리 감속을 해주시고요. 자, 코너링 진입 여유 있게 자, 머리는 들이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너링 앞에 움직임을 느껴주시고요. 자, 지금 도는 구간을 사용하면서 최대한 오른쪽으로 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D 모드로 갑니다.
자, 구간 브레이킹 처음에는 약하게
자, 최고 고속주행 구간이죠.
강하게 밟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거기서 제어가 아주
까지 한번 더 붙어보면서 안쪽으로 핸들링 말아볼게요. 브레이킹 강하게 처음에 주시고요. 차량 나갈 수도 있는데 보호하시기 때문에
몇 번 타봤다고 이제 코스가 조금 익숙해지는데요. 아, 좋습니다.
좌측 구간은 약 80, 85 한번 올려주시고요. 그다음에 약 110km 정도로 아까보다는 한 10km 정도 더 속도를 올리면서 구간을 빠져나가 볼게요. 자, 브레이킹 강하게 해주시면서 저희 헤어핀 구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드럽게 제동을 하고 다시 돌아 나갑니다. RPM이 뭐 7000까지 마구마구 밀고 올라갑니다.
역시 약 60km 정도 맞춰주시고요.
자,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운전에만 좀 더 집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차량 분리가 확인
차창을 통해서 모든 정보를 다, 대부분의 정보를 읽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 코너 돌면서 저희 한 바퀴 더 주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제로백을 좀 재보고 싶은데요.
10km까지 충분히 첫 번째 감속하는 구간입니다. 네, 오른쪽 1번 코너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동 한번 해보. 자, 이 엔진 사운드 멋있지 않습니까?
브레이킹 여유있게 이 구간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렉서스만의 이런 엔진 사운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렉서스 하면 아주 차분하고 점잖고 조용한 프리미엄 세단으로 많이 인식이 되어 있죠.
계속 보도록 할게요.
사실이고요. 그 말이 사실이고요. 하지만 이런 그 고성능 세단을 통해서 렉서스 역시 이런 하이 퍼포먼스 고성능 세단을 충분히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모습을 LC500을 통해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땡땡 구간 속도 오버하지 않도록 브레이킹 강하게 해주시고요.
도요타 회장이 역시 레이서이기도 하죠. 도요타의 아키오 회장이 현역 레이서이기도 합니다. 그걸 통해서 어떤 그 프리미엄 럭셔리 세단에 집중하는 그런 브랜드지만 이런 레이싱의 힘, 스포츠 세단의 스포츠 쿠페를 만드는 고성능 스포츠 쿠페를 아주 멋지게 만들어낸 그런 렉서스임을, 렉서스의 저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다음 코너 역시 헤어핀 구간입니다.
자, 이 변속감이 상당히 특이하죠. 기어를 물고는 가는데 계속 가속은 이어지는데 RPM만 왔다 갔다 하면서 변속이 일어납니다. 환상적인 드라이빙이었고 렉서스의 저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렉서스 LC500으로 옮겨 탔습니다. 가솔린 엔진이죠. V8 5.0L 엔진이 올라가 있고요. 477마력의 출력이 7100rpm에서 나옵니다. 자, 스포츠 플러스가 낫겠죠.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고요. 판매 가격은 1억 7천만 원이고요. 공차 중량은 1940kg, 그리고 10단 변속기가 올라와 있습니다. 아, 역시 확실히 변속감이, 가속 반응이 확실히 더 강하네요.
아까 하이브리드가 잘 조련된 그런 느낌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조금 야생에 좀 더 가까운 그런 느낌입니다. 어우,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툭툭 치는데 아이고야, 이건 뭐 차가 반응이 끝내줍니다. 쭉. 이거는 조금 더 컨트롤하기가 신경이 쓰입니다. 이건 속도 제어를 좀 더 예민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힘이 더 강해서 이 강한 힘을 제대로 주체하지 못하면 좀 oversteer, understeer 뭐 이런 그 조향의 흔들림도 발생할 수 있고요. 수동 변속이 해야지 변속을 하네요. 훨씬 더 조심스럽습니다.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제동은 역시 확실하고요. 자, 마지막에 코너를 다 돌아 나가서 스티어링을 조정할 때 차체가 흔들하죠. 차를 제가 좀 더 정밀하게 완전하게 다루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5단을 겨우 쓰네요. 자, 타이어의 그립, 조향 반응, 차체 안정감 있는 그런 반응 아주 환상적입니다. 차가 미끄러질 법도 한데요. 잘 제어하네요. 자, 훨씬 더 강한 힘입니다.
자, 타이어는 런플랫 타이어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펑크가 나도 시속 80km 정도로 주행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브레이킹. 조금 더 강하게, 강하게. 다시 첫 번째 코너 들어갈 땐 부드럽게. 자, 탈출의 중점. 자, 이번 차 조금 더 거리 간격 좁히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가속하겠습니다. 자, 120에서 약간 강한 브레이킹 80km 부드럽게 돌리면서. 자, 탈출. 차가 문제가 있나요? 자, 일단 직선 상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쫓아가기 힘듭니다.
라이트 한번 하이 빡빡. 좋습니다. 다시 가속하겠습니다. 자, 스피드가 빨라졌죠.
자, 아주 강한 변속감, shift up 할 때 툭툭 쳐서 올려주는 그런 느낌 아주 좋습니다.
쭉쭉쭉쭉 들어갑니다.
자, 서킷을 충분히 활용하면서 LC500 타보고 있습니다.
네, 약간은 브레이크 살짝 세워놓으시고 조절, 왼쪽 브레이킹 포인트 쪽으로 이동해서 부드럽게 steering 컨트롤, under 컨트롤. 자, 브레이크.
야,
오른쪽 바짝 밀어넣고 탈출에다가 중점 두시면서 쭉 밀고 올라옵니다.
조향 반응 역시 스포츠카는 조향과 가속 반응 그리고 브레이크, 이 세 가지의 조합이 아주 중요하죠.
템포가 지금 다 이제 왔다 갔다
세 가지 성능 모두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그 주행 질감, 주행 반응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분들을 쫙 잡아주면서 나가는 느낌.
자, 역시 이 차는 서킷에서 타야지 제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닐까 싶으네요.
자, 60. 자, understeer가 나오고 탈출 때까지 기다리고 탈출에다 중점. 자, 직선 가속 만들고 직선 브레이크 만들고 가속. 조금 더 들어갑니다. 쭉 더 강하게. 오른쪽 피해야 되니까요. 강하게. 그립 주행.
안쪽 스티어링, 자, 조작, 자, 응답성, 재가속, 직선간 가속. 좋습니다.
자, 헤어핀 마지막 빠져나올 때 흔들립니다. 조향을 좀 더 부드럽게 해줘야 될 텐데 말이죠. 못하고
전반적으로 지금 다 밸런스를 보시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그립 주행과 속도
아주 LC500 그 서킷에서 거의 퍼펙트한 그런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밸런스에 대한 부분들은
차체 워낙에 고급 쿠페죠. 고급 쿠페지만 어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스포츠카라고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어떤 고성능, 프리미엄 고성능의 면모를 아주 모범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는 속도도 거의 70km 유지가 됐을 때도 있고요. 근데 이제 그때는 조금 이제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이상 용인 서킷에서 하이브리드 LC500과 LC500h 두 개 차종을 타봤습니다. 아주 환상적인 주행이었고요. 차의 어떤 그 주행 질감, 아주 우수한 주행 질감, 고속에서도 전혀 손색 없는, 흔들림이 없는 차체의 어떤 그 고성능, 아주 완성된 고성능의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LC500 고성능 스포츠 쿠페로 아주 손색이 없는 그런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인 서킷에서 Autodiary 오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